지금 저 다 깼습니다. 방송 안 틀었을 때. 자, 저는 현재 26단계입니다.
와, 어이없다.
뭐가요? 뭐야? 아, 설마. 와! 하! 와, 이걸 어떻게 하지? 하! 와, 이거 스폰 해놔야겠다. 와, 여러분. 와, 이거 참.
저 튕겨나갔어요.
그래요? 진짜요? 왜요?
몰라요.
뭐 죽을 뻔? 헛! 아, 와!
Wow, fantastic baby.
이거 진짜 어려워요. 헛! 헛! 아, 진짜 바로 앞에서. 와우.
친구가 없어요. 여기 있네.
얼른 들어와요.
오!
하지마, 하지마!
<laughs> 저 이런 데서 이렇게 돼요. 막 이러면서 이러거나.
배가 간지러워요.
아니요.
자, 27단계. 맞습니다. 발판 밟았죠? 헛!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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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 좀 그치면 좋겠네요.
누구야? 왜 때려?
아, 나 이거 거미줄 짜증나네. 이 거미줄. 아, 거미줄 진짜 어떡하라는 거야. 차라리 이렇게 가서. 그냥 죽읍시다, 여러분. 야, 죽는 게 낫네요. 점프! 오케이,
맨날 저보고 저는 포기를 모르는 사람입니다. 잘난 척하는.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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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마사카! 아, 예, 안 돼. 자, 여기 사이로 딱 떨어집니다. 자, 여기 사이로. 나 좀 놔줘! 거미줄들아. 나를 좀 놔줘, 거미줄들. 오, 저기 집 같은 것도 있네. 자, 이제 전 떨어지겠습니다. 안녕. 우! 아, 오케이. 자, 갑시다. 헛, 첫, 첫. 아, 또, 오케이. 뭐지? 여러분, 뭐였죠?
와.
<coughs> 스폰 포인트. 헛.
님, 저 위에서 떨어졌는데 여기서 맞았다요?
뭐야, 그래요?
안 죽었어.
일단 축하드려요. 오케이, 28단계.
축하할 것이면 제대로 하지.
뭐라는 거예요?
죄송합니다.
뭐죠? 뭐야, 이거? 아! 아, 이거 구나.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알긴 뭘 알아? 알긴 뭘 알아요.
아, 뭐야, 왜 안 되지? 아, 오케이. 뭔지 알긴 알겠는데요. 이거 되게 짜증나네요.
또 튕겨나갔어.
<coughs> 그래요. 안 튕겨나갔는데요. 헛. 아, 제발. 제발! 아, 이거 왜 안 되죠? 아. 이거 왜 안 되는 거예요? 이거 왜 안 되냐고요. 아, 이거 왜 진짜 안 되죠, 여러분? 이거 할 수가 없는데요? 이거 할 수가 없어요. 이걸 뭐 어떻게 하는 거죠? 와. 헛! 차차차차차차! 와, 이거 안 돼. 와, 이거, 여러분, 이거 어떻게 해요? 설마. 어? 엉? 어잉? 뭐지? 이렇게 한 거였나? 어쨌든 왔습니다! 자. 오, 그렇구나. 이건 뭐죠? 이렇게 하는 건가? 저 입에, 이건 점프, 뭐 어떻게 한 거예요? 저 이런 거 한 번도 안 해봤어요. 어, 올라왔다. 뭐지? 어, 안 돼. 아, 망했다. 안 돼. 아. <coughs> 헛. 어, 설마. 안 돼. 되게 높네. 자. 시도를 해봐야 하는 거. 어, 되게 될 것 같은데. 안 되나? 안 되네요. 튕겼어요? 퍼피님?
아니요?
그래요? 근데 왜 이렇게 말이 없어요?
죽어.
<coughs> 퍼피님. <coughs> 여러분, 퍼피님이, 집중을 하고 있대요. 와우. 와우.
저 판타스틱하나요?
네.
신기해요?
네. 아, 나 진짜 몇 번째야, 이거.
솔직하네요.
아, 몇 번째야. 헛! 오케이. 아이고, 이런 건 뭐야. 이거 문점맵은 저 진짜 한 번도 안 해봤거든요. 자, 스폰 해주고요. 혹시 모르니까 여기서 떨어집니다. 아, 살았다. 전 행운아인가 봐요. 29단계. 뭐야, 아! 신속! 오케이. 갑시다. 어, 뭐야, 어. 와, 너무 빠른데?
26단계 왔어요.
어, 뭐야, 와, 이거 어떻게, 와, 여러분, 이걸 어떻게 합니까?
뭐지?
와, 이걸 여러분, 와.
몇 분짜리지? 2분 54초? 망했다.
우와, 와, 이거 어떻게 해요? 위에 뭐가 있어요. 위에.
그쵸, 와. 헛. 아, 와우. 이거 진짜 깰 수는 있을 것 같은데요, 이거.
와, 이거 어떻게 해?
오. 와, 이거 너무. 아, 와, 이거 너무. <coughs> 아, 이건 저의 실수입니다. 헛! 와, 여러분, 이거는.
엄마야, 뭐야.
뭐야, 아. 여러분, 이건. 와, 이거는 뭐.
뭐야, 얘 나뭇잎들이 계속 누르자마자.
와, 이건 여러분 답이 없는데요.
노답이에요?
그렇게 말하지 마요, 퍼피님. 자, 스폰 지역 설정해줍니다. 스폰 포인트. 와다! 오케이, 왔고요. 떨어졌고요. 왔지만 떨어졌고요. 자, 여러분. 자, 쉽게 하기 위해서 신속을 잠깐만 줄게요. 신속? 적용. 아, 맞다. 자, 이거 신속을 적용할게요. 허! 점프를 안 했네요, 이건 제가. 뭐지? 리스폰. 뭐야, 이거 왜 신속이 안 되죠? 아, 죽어서 그렇구나. 한 번 더 적용해주고요.
뭐야.
간다! 앞으로 돌진! 돌격! 아, 왜 점프가 안 되죠, 이거? 제가 너무 이거, 너무 그렇게 했나요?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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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습니다. 밟았어요. 밟았어, 이거 밟았어. 야, 밟았죠? 와우. 여러분, 와, 이게 바로 우라스입니다. 이게 우라스, 우라스 진짜. 와우. <coughs> 헛!
지났는데 왜 이래?
<gasps> 헛! 와우. 자. 따라라라. 왜요?
엄마, 뭐야, 이게?
못 깼어요?
안 깼어요.
깼잖아요.
깼어요, 그냥.
님이 때렸으니까 깼죠. 님이 때렸으니까 깼죠. 자, 여러분.